우리 마지막 부분을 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 성경은 우리에게 좀 비유에 대해서 좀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신 비유 중에서 크게 우리가 익숙한 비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신앙생활은 문과 같다. 그리고 신앙생활은 길과 같다. 그런데 이 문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다. 항상 이 신앙은 넓은 문이 아니었고 넓은 길이 아니고 좁은 문, 좁은 길이다. 주님이 입이 닳도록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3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이 세상은 반드시 두 가지 문이 있어요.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고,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딱 봐서 이 문이 좁다 하면 무조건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했습니다. 딱 봐서 이 문이 넓다 하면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문이 아니구나 하고 들어가기를 꺼려하라고 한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는 문이 있고 많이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근데 그 길은 생명길인 것 같고 인기 있는 길인 것 같고, 그러나 결국에는 멸망하고 다 지옥 인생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잘 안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근데 그 길은 결국에 들어가다 보면 생명길이요 영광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는 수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문에 대한 선택지도 있고 예배에 대한 선택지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지들이 있죠. 무엇이 답일까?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까? 여러분, 그 선택지에 대해서 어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딱 봐서 내가 좀 불편하다, 그게 답이에요. 딱 봐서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이 좀 피곤하고 힘들다, 거의 그것이 99%가 답입니다. 예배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좀 편한 예배가 있고 여러분 불편한 예배가 있어요. 그러면 신학적으로 어떤 예배가 맞느냐 틀리냐 따질 필요도 없어요. 내가 느끼기에 불편한 예배 있어요. 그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 길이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에요. 우리가 직업을 선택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청년들이 그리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고민하는 것이 주일 성수 문제입니다. 근데 어떤 직장은요, 이 주일을 성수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도 없고 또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없는 직장이 있어요. 또 어떤 직장은 주일을 성수하는 대신 연봉이 작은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어느 직장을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실 겁니다. 어떤 것이 더 불편하냐? 이 불편한 길을 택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입니다.
분명히 왜 그러냐면 주님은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어요. 무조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고 좁은 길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요? 이미 여러분 그 좁다라고 하는 자체가 나를 너무 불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괴롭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내 생각 내려놓은 것도 좁은 거예요. 좁은 길이에요. 하나님 앞에 무언가 내 삶을 드리는 것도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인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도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죠. 이 모든 것들이 어느 것 하나 쉬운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 말씀 신경 쓰지 않고 신앙 신경 쓰지 않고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함에 있어서 교회만 신경 안 써도, 믿음만 신경 안 써도, 말씀만 신경 안 써도 얼마나 좋습니까? 저도요, 여러분, 가끔씩 이 교회 앞에서 어떤 사람이요, 막 담배꽁초를 막 교회에다 막 버려요. 그러면요, 제 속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라와요. 왜 버리시냐고. 그럼 너 누구냐고 막 그래요. 제가 늘 평소에 입는 복장이 좀 목사의 복장이 아니어서 제가 목사인지를 모르니까 막 너 누구냐고, 뭔데 간섭하냐고 그래요. 그러면 막 속으로요, 이 주의 성전에다가 담배꽁초를 막 버리고 그 꺼지지 않는 불을 버리고 이런 걸 보면요, 한번 붙고 싶어요. 막 싸우고 싶어요. 그런데 또 참아요. 왜요? 혹여나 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봐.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이 좁은 문, 좁은 길이 이 목회의 길이고 신앙의 길이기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그냥 참고 걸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조건 그 길로 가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과 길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말씀드렸느냐? 요한계시록 21장을 보면 천국에 대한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속성들, 특성들 나오죠. 그 예루살렘 성, 새 예루살렘 성, 그리고 그 새 예루살렘 그 성곽들, 우리는 그런 것 하나하나 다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마지막에 보면 천국에 대한 모습 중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다루는 것이 바로 문이고 길입니다.
이 문과 길로 이 천국에 대한 모습이 마지막으로 그려지고 이제 맞춰지고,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볼 요한계시록 22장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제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그 주님 오심을 고대하고 기다리면서 요한계시록은 끝납니다. 끝나기 전에 실질적으로 이 요한계시록 21장의 천국에 대한 모습이 문과 길로 끝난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우리 요한계시록 21장 21절입니다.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1절입니다. 시작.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여기에 보면요, 수많은 문들이 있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죠. 그리고 그 문마다 수많은 성의 길이 있다. 이 문과 길에 대해서 마지막 모든 시선과 포커스를요, 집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곽에는 몇 개의 문이 있냐면 12개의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12개의 문에 속한 길은 또 아주 맑은 영광스러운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요, 가르쳐주고 있죠. 자, 그 길을 따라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영광이요, 더 커져요. 영광이 더 커지고 더 커지고 더 커져요. 그러한 모습으로 천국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22절과 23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얼마나 영광스럽냐면 인위적이고 자연적인 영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영광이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빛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영광과 그런 빛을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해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 영광과 빛을 경험하면 우리는 다 죽을 거예요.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그 영광과 빛을 한번 경험했는데 보자마자 시력을 상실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경험했던 그런 영광이 아니었고 이 세상에서 경험했던 그런 빛이 아니었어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부활의 영광과 빛을 잠시 봤던 것뿐인데 그 시력이 상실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장차 천국에 들어가서 보게 될 영광이 바로 그런 영광이에요. 하나님 자체가 영광이요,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등불이 되어지는, 우리는 그 영광과 빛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 문을 통해서 그 길을 들어가면 갈수록 여러분, 이것을 사모하십시오. 우리가 한 걸음 걸으면 걸을수록요, 더 여러분 그 영광이 커지고, 한 걸음 걸으면 걸을수록 더 빛나고 밝아지는 그 영적인 풍성함, 그 영적인 부요함을요, 그 충만의 충만함을요, 우리가 이 땅에서는 경험 못합니다. 그러나 그 하늘에서는요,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문과 길에 대한 성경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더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어디를 보시냐면 요한계시록 21장 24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4절과 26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26절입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구절이 무엇이냐면 그 문과 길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그 문과 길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중에 천국에 들어갈 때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자기의 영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바뀌긴 하는데 그 부활의 몸이 다 똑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각자에게 있는 자기의 영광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21절과 26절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한 가지 가르쳐준 게 있어요. 순교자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마지막 십자가 강도 있죠. 평생 죄만 짓고 살다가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이 강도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 강도의 영광과 순교자의 영광은요, 같을 수가 없어요. 물론 부활의 몸에 있어서는 똑같겠지만 자기의 영광에 있어서는요, 이것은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과 별들의 영광이 다를 것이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헌신하셔야 됩니다. 고난 받으셔야 됩니다. 순교자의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은 이 부분에 있어서 점수를 매기실 거예요. 결산하실 겁니다.
야곱에게도 12명의 아들이 있어요. 전부 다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후일에 그들이 경험하게 될 미래의 삶은요, 영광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유다의 영광이 다르고, 요셉의 영광이 다르고, 루벤의 영광이 다르고, 시몬과 레위의 영광이 다르고, 그 나머지 자녀들이 영광이 달라요. 다 믿음의 사람들이고 똑같은 아버지에서 나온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광은 다 다르다. 후일에 만날 영광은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고, 장차 우리가 하늘 성전으로 들어갈 때도 그 자기의 영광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 영광이 가장 클까요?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이 땅에서 들어갔던 사람들의 모습, 가정, 그 교회가 그 영광이 크다라고 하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 천국의 마지막 모습은 문과 길에 대한 모습으로 맞춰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맞출까요? 이 땅에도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가 치열하게 영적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전쟁하고 있습니다. 핍박당하고 있어요. 어려움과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이요, 다 좁은 문이에요. 좁은 길이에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좁은 문과 좁은 길로 걸어가고자 했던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주님을 보지를 못했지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그 좁은 문, 좁은 길, 나도 걸어가겠다. 이 한 가지 신앙의 고백 때문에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갔고 이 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세의 시대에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버리고 넓은 문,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요, 많이 일어났습니다. 신앙 가운데 배신하고 배도하고 뒷걸음질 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그런 것을 보고 내가 걷고 있는 좁은 문, 좁은 길, 이거 너무 힘들다. 나도 포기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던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쓰면서 아니다. 너희들이 마지막 바라봐야 될 것은 하늘의 보좌고 하늘 성전인데 그 마지막 성경이 어떻게 끝나고 있느냐? 문으로 끝난다. 길로 끝난다. 그런데 그 문은 이 땅에서 좁은 문으로 걸어갔던 사람이 영광의 문으로 바뀌는 걸 경험할 것이고, 이 땅에서 좁은 길로 걸어갔던 사람만이 그 영광의 길을 밟을 수 있다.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 이런 마음 갖습니다. 하나님, 이 좁은 문 너무 힘들어요. 나도 넓은 문으로 가고 싶어요.
하나님, 좁은 길 너무 힘들어요. 나도 넓은 길로 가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끝까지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합니다. 이 좁은 문으로 가다 보면 이것이 넓은 영광의 문으로 바뀌고, 이 좁은 길로 가다 보면 이 길이 나중에는 영광의 길로 바뀐다라고 하는 걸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다라고 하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마지막 절의 말씀에 보면 의미심장한 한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5절과 27절입니다. 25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그리고 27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여러분 보세요. 예루살렘의 이 12개의 문은 닫혀있는 문이 아니에요. 항상 열려있는 문이에요. 열려있는데 어떤 사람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갑니다. 닫혀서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문이 열려있는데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한번 천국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천국은 영광과 영광이 만나는 곳입니다. 하늘 영광과 이 부활의 영광이 만나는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그런데 이 문이 열려 있는데 부활의 영광을 덧입지 못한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넓은 길로만 가고자 했던 사람들, 넓은 문으로만 가고자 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나오잖아요. 속된 것, 가증한 일을 행한 것, 거짓말하는 자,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 바벨론 정신으로 바벨탑 쌓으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전부 다 넓은 문, 넓은 길로 살아갔던 사람들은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하고, 오직 누구만 들어간다 했습니까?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의 때가 오면 좁은 문이구나, 좁은 길이구나 빨리 받아들이세요. 고난의 때가 왔을 때 내가 봤을 때 어떤 선택지가 있든지 간에 불편한 길을 선택하세요. 거의 그게 맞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불편해지게 돼 있어요. 그거 여러분 정답 아닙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면 물질에 대한 불편을 겪게 돼 있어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시간에 대한 불편을 겪게 돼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잖아요. 내 인격과 감정에 대한 불편을 반드시 겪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세 시대 때요, 하나님이 자꾸만 우리에게 또 점검하라, 점검하라 말씀하십니다. 너는 좁은 문으로 잘 가고 있느냐? 좁은 길로 잘 가고 있느냐? 아니면 편한 길로 가고 있고 편한 문으로 가고 있느냐? 늘 우리에게 점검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러냐? 히브리서 10장 38절에 보면 실제로 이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다가 문을 바꿔버리고 길을 바꿔버린 사람이 있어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다가 갑자기 넓은 문, 넓은 길로 바꿔간 사람들입니다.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좁은 문과 좁은 길로 가기를 원하고, 어떤 믿음이에요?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은 고난스럽지만 반드시 이 길의 끝은 영광의 문이 기다릴 것이고, 이 길의 끝은 이 영광의 길이 기다릴 거다라고 하는 이 믿음 없으면요, 우리는 걷고 걷다가 너무 힘들고 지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뒤로 물러가 버리고 다시 우리는 내게 편한 문, 편한 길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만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 시대도, 신약 시대도, 교회 시대에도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렵고 힘드십니까? 제가요, 오늘 어떤 그 가정 사업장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아직 문이 안 열었더라고요. 근데 어제 밤새도록 이렇게 일을 하시다가 아무것도 치우지 못하고 그대로 이렇게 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치우지 못한 그 가게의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왜 그러냐? 모든 병들이 바닥에 다 깨져 있어요. 난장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밤늦도록 일하시다가 너무 피곤해서 치우지도 못하고 이렇게 고생스럽게 살고 계시구나, 일하고 계시구나. 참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러면 그 가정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힘들고 어렵죠. 요즘 안 힘들고 안 어려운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오늘 요한복음 15장 설교하면서 그래도 이 포도나무와 가지가 있는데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게 믿음으로 붙어있지 않으면 결국에 우리 인생은 땔감 인생 됩니다. 버려지는 인생 되니 그래도 믿음 가지고 힘들어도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으려고 애쓰시고 분발하십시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위로였습니다. 목사가 성도의 가정 가운데 가서 돈 많이 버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이런 설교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다시 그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다시 좁은 문으로 가시고 좁은 길로 가셔야 됩니다. 이거 외에 참된 위로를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음 주부터 이 동계 수련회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고 하는데 저는 참 감사해요. 여러분, 이때 이 수련회를 하는 교회가 과연 한국에서 몇 교회나 될까요? 저는 많은 교회들이 수련회 이제는 안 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여름 수련회도 아니고 겨울 수련회잖아요. 그래도 청년들의 마음 가운데 이 교회를 살려보겠다라는 마음으로, 교회의 부흥을 같이 한번 꿈꿔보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들의 시간을 드리고 그들의 물질을 드리고 그들의 삶을 드려요. 여러분, 현장 예배 수련회 준비하는 건 되게 쉬워요. 우리 한국 교회가 40년, 50년 동안 해왔던 게 있어요. 그거 조금만 바꾸면 현장 예배 수련회 준비하는 건 되게 쉬워요. 그러나 온라인 예배 수련회 준비하는 건 정말로 치밀하게 꼼꼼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이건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 몇 배의 노력과 수고를 드려야 돼요. 그런데 다 자기의 직장 생활이 있죠. 학교 생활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늦게까지 또 모이고 기도하고 또 아이디어 내면서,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좁은 문으로 걷고 좁은 길로 가고자 하는 모습 아닙니까? 왜 그렇게 할까요? 교회를 살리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우리 시대에 부흥을 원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청년부 회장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 한 가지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때부터 소원이 있습니다. 뭔데요? 우리 교회가 부흥되는 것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부 요번에 선출된 회장이 저에게 그 꿈을 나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함께 우리 사역하는 날 동안 부흥을 한번 꿈꿔보자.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넓은 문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 누가 교회 살림에 대해서, 교회 부흥에 대해서 나누고 꿈을 꾸겠습니까? 우리가 좁은 문 좁은 길로 가기 때문에 그것에 나누고 그 가치를 알고 거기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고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참 제가 대견스럽고 감사하고 고맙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앞에서, 이 신앙 앞에서, 이 믿음이다라고 하는 이 삶 앞에서 우리가 선택지에 놓여 있습니다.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남들이 다 넓은 문, 넓은 길로 가니까 나도 묻혀서 가야지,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그래도 어렵고 힘들어도 나는 끝까지 믿음으로 좁은 문으로 가겠다, 좁은 길로 가겠다, 그 믿음을 가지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영광의 문 앞에 도달하게 하실 것이고, 반드시 영광의 길을 밟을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은 좁은 문, 좁은 길을요, 다 들어가기를 꺼려해요. 어떤 사람은 마지못해 들어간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나중에는요, 마지막 지점에는 정말 그 문 앞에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 태반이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시고, 지금 여러분이 좁은 문 안에 있다라는 것, 좁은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게 얼마나 특권이고 행복한 일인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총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있기를 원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될 자리, 하나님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지금은 좁은 문 좁은 길인 것 같지만 반드시 영광의 문, 영광의 길로 바뀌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천국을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